비트코인 정말 양자 컴퓨터한테 털릴까요? 결론부터 말하면 당장은 안심해도 됩니다. 양자 컴퓨터는 0과 1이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 상태를 이용합니다. 기존 컴퓨터가 수백 년 걸릴 암호 해독을 단 몇 초 만에 끝낼 잠재력이 있죠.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 지갑을 뚫을 정도의 고성능 양자 컴퓨터는 아직 없습니다. 수백만 개의 큐비트가 필요한데 지금은 그 근처에도 못 왔거든요. 실제 위협까지는 최소 10년 이상 걸릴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. 게다가 블록체인 업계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이미 양자 컴퓨터도 못 푸는 양자 내성 암호를 연구하고 mainnet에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채굴 역시 난이도 조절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구조죠. 양자 컴퓨터는 무서운 창이지만 블록체인은 더 단단한 방패를 만들고 있습니다. 기술의 진보를 주시하되 패닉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고팍스 아카데미에서 확인하세요.